네, 안녕하세요. 네모집 최건차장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요, 여기 서울 마곡에 위치한 브랜드 단지 현장입니다. 롯데캐슬 르웨스트 총 5개 동 876세대로 준공된 신축 현장이고요. 여기 인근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면요, 위치가 너무나 좋습니다. 5호선 마곡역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길 건너편에는 초등학교 도보 5분이면 통학 가능합니다. 또 여기가 지금 서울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곳 중 하나인 이유가 있는데요. 여기 주변에 이제 트레이더스, 그리고 오피스, 컨벤션 웨딩홀, 그 외에 정말 여러 가지 생활 편의시설들이 정말 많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현장 입주 조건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다 지어진 선시공 후분양 건물이고요. 그 외에 입주 축하금으로 최대 분양가의 11%가량의 지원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가전제품 풀옵션 제공되는 현장이니까 이제 어떤 옵션이 들어갔는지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 내부 저랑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현관 모습 보도록 할게요. 좌측에 이렇게 전신 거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열어보면 이런 작은 팬트리 공간 준비가 되어 있어요. 현관에 뭐 작은 유모차나 전기자전거 같은 거 접어두기 편리할 것 같고요. 우측으로는 신발장 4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전세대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네, 열고 들어서면 전형적인 아파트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실 쪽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83A 타입 거실 모습인데요. 거실 사이즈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또 인테리어도 정말 잘 되어 있는데 TV art wall 쪽 보시면요, 규격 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넓은 TV 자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여기 IoT 시스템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스위치도 정말 고급스럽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반대편 소파 자리도 4인용 이상 소파 배치가 가능하고요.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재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천장에 지금 에어컨 보이시죠? 에어컨은 거실, 주방, 각 방 해서 총 5대 기본 옵션이고요. 주거용 오피스텔답지 않게 이렇게 베란다가 거실 앞에 통베란다가 나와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저 안쪽은 안방 쪽과 연결되어 있는 곳이고요. 이쪽은 이제 작은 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정말 기다란 통베란다고 안방 쪽 가면 더 넓어지니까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맞은편 주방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귿자형 구조의 커다란 주방인데 공간 활용 정말 잘 되어 있죠. 먼저 이쪽 먼저 살펴보면 키친 라운지식으로 이렇게 가전제품 올려두기 좋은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면 세탁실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기본 옵션이고요. 옆에 세탁용품 올려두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앞에는 4인용부터 6인용까지 식탁 두실 수 있는 식탁 자리 마련되어 있고, 안쪽에 수납 공간도 정말 잘 되어 있고, 이 키친핏 냉장고 기본 옵션입니다. 옆에 양문형 냉장고 뿐만 아니라 김치 냉장고까지 이렇게 기본 옵션이고요. 수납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열면은 안쪽 깊숙이 편하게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수납장 잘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초대형 사각 싱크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고 주방에 이런 패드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3구 쿡탑 아래쪽으로는 광파 오븐레인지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주방에 이렇게 정수기까지 기본 옵션입니다. LG 제품 정수기 잘 들어가 있고요. 네, 이제 다음은 안방입니다. 말씀드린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 가운데 공간은 이렇게 침대만 하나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 화장대 공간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말씀드린 안방 베란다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서재 공간처럼 이렇게 와인바처럼 꾸며 두었는데 정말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본 빨래 건조대 옵션이고요. 이게 다가 아니라 안쪽에 문이 하나 더 있죠. 열고 들어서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넓게 펼쳐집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요, 부부 옷은 그냥 다 여기다 보관하시면 될 것 같네요. 부부 욕실도 마찬가지로 넓습니다. 샤워 부스 별도로 있기 때문에 건식 공간, 습식 공간 이렇게 나눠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 욕실 그리고 메인 욕실에서 비데 2대 기본 옵션입니다. 네, 다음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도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침대 책상 딱 두 개 알맞은 사이즈입니다. 침대 책상만 두셔도 되는 이유가 여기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자녀분 옷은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아까 거실과 이어져 있던 베란다 이쪽으로도 이동이 가능하고요. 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처럼 침대 하나만 두셔도 되고 침대 책상 배치하셔도 되는 게 붙박이장 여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온전한 자녀방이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베란다, 미니 베란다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에는 이렇게 욕조가 시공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 와, 정말 큽니다. 위아래로도 크고 아래 옆으로도 큰 그런 거울 수납장이고, 세면대 선반도 이렇게 길게 고급스럽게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네, 오늘 보신 롯데캐슬 르웨스트 현장 어떠셨나요? 세대수도 많고요. 가전제품 풀옵션 제공에 입주 지원금 혜택까지 최대 11%까지 혜택 받아보실 수 있고요. 위치도 역세권부터 학세권 그리고 그 외에 생활 편의시설들이 정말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